현재 한국 가요계를 주름잡고 있는 탑가수는 국외는 비티에스, 국내는 누구일까요? 두말할 필요도 없이 슈퍼 탑가수 임영웅입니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이십만 명의 독보적 막강 팬클럽을 보유하며 방송, 음원, 콘서트, 광고 시장을 석권하며 일 인 천하를 구가하고 있는데요. 임영웅이 하면 트렌드가 되고 곧 문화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임영웅의 축구사랑은 특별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임영웅의 축구사랑과 특별한 배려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축구사랑은 널리 알려진 이야기인데요. 초등학교 때 꿈이 축구선수였고 지금도 바쁜 생활 속에서도 축구 동호회에서 활동할 정도로 축구광입니다. 아르헨티나 메시를 좋아하고 축구 잡지 표지 모델로도 등장할 정도였습니다. 이번 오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월드컵 축구 경기장에서 임영웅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게 되는데요. 임영웅의 축구사랑과 배려심도 영웅급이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축구사랑과 배려심도 영웅이다. 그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첫째, 월드컵 경기장 콘서트 잔디 보호를 최우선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축구장에서 콘서트를 하게 되면 수만 명의 관중을 수용하게 되어 편리하지만 수많은 관중들의 운집으로 인하여 잔디 훼손이 불가피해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데요. 잔디 보호를 위해 처음으로 잔디 그라운드는 관객이 들어가지 않는 것으로 결정해 많은 사람들의 박수갈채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메인 자리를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배려한 처사로 임영웅 아니면 할 수 없는 멋진 결정이라고 생각됩니다. 둘째, 작년 봄 프로축구 시 시축 및 공연 시 축구화 착용한 점입니다. 작년 월드컵 경기장에서 K리그 시축 행사에 나서 팬들이 경기장을 가득 메웠고 하프타임 공연 때도 축구화를 착용해 잔디를 보호하려는 임영웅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 칭송이 자자했었는데요. 축구 사랑이 아니면 감히 할 수 없는 일이기에 큰 감동을 주었던 것입니다. 셋째, 작년 프로축구 공연 시 백댄서에게 축구화 선물 사연입니다. 작년 프로축구 하프타임 공연 시 함께했던 백댄서들에게도 축구화를 모두 선물해 착용하도록 했다는 미담이 나중에 전해져 다시 한번 축구사랑과 따뜻한 나눔과 배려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넷째, 팬클럽 영웅시대도 배려심 탑이라는 점입니다.
이십만 명이 넘는 트로트 최대 팬클럽인 영웅시대도 어려운 사람을 돕는 기부와 봉사활동에 적극 참여하여 새로운 팬덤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프로축구가 끝난 뒤 축구장 쓰레기 청소 및 뒷정리에도 솔선수범하여 역시 탑 가수에 걸맞는 멋진 팬이라는 칭송을 받기도 했습니다. 누구나 함부로 할 수 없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넓은 무대에서 대규모 공연을 펼친다고 상상만 해도 가슴이 설레는데요. 거기에다 잔디를 보호하려고 좌석 배치를 특별하게 정한 임영웅의 인성이 빛나는 결정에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